청와대에 들어가서 일본어로 사인한 것이 박근혜 대통령께서 김일성 사상으로 변질된 국사교과서를 국정화시키도록 해서 어렵사리 어렵사리 만들어놨는데 그거 폐기시키는 것부터 일본 사인한 자가 저 문재인입니다. 그래놓고 금년부터 고등학교, 중학교 학생들 교과서 한번 보세요. 국사교과서 보세요. 이 대한민국은 38선 남쪽에서 건국한 나라라고 기록되어 있답니다. 정권이고 북한은 인민민주주의 공화국의 나라로 기록되어 있답니다. 우리는 일개의 정권에 불과하고 북한이 국가로 기록되어 있는 기막힌 교과서가 우리 아이들한테 가르치고 있습니다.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을 부정하고 부국강병 박정희 대통령이 부정되면서 김일성이가 민족의 위대한 지도자로 기록되고 가리키는 기막힌 대한민국이 아닙니까? 이걸 문재인이가 주도하고 있다고요. 경제 봅시다. 경제 한번 봅시다. 여러분, 기업이 활성화돼서 일자리가 나오는 것이지 인위적으로 공무원, 공공부문 일자리 늘리고 비정규직 정규화 시켜주고 이렇게 한 일자리, 그게 여러분 정말 그게 일자리라고 생각합니까? 국민 세금만 퍼먹는 하마에 금년도 512조 예산 중에서 60조를 빚을 내서 채권을 찍어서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정말 벌어서 돈이 많아서 많은 세금을 거두어서 공짜 해주고 복지해주고 공무원 늘리고 해서 해주면 뭐 상관없어요. 그런데 성장이 안 되고 기업 일자리가 없으니까 어거지로 공공부문 일자리 늘리고 경찰 늘리고 이러면서 국민 세금을 충당이 안 되니까 60조를 빚을 내서 하는데 그 빚이 우리 아들, 딸, 손자, 손녀한테 돌아간다는 사실을 알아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저자 경제 잘한다고 따라갈 겁니까? 안보 한번 봅시다. 안보.
우리 안보 측은 강력한 우리 국군을 바탕으로 해서 한미동맹 주한미군 연합사 체제로서 지난 70년간 전쟁을 억제하고 평화를 지켜왔습니다. 그런데 이 축 다 허물고 있어요. 전방에 철조망 제거하고 GP 폭파하고 지뢰 좀 제거하는 거는 나는 큰 문제 안 된다고 보는 거예요. 우리 거정대도 우리 군이 유사시에는 얼마든지 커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북한에게 그렇게 해서 먼저 해주면 북한도 그에 상응한 조치를 해서 우리하고 평화스럽게 지내고 궁극적으로 핵을 포기하고 나올 거로 하는 이 문재인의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가 여러분 맞다고 생각합니까? 지금 전방만 다 허물어버렸어요. 북한 아이들 변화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보세요. 핵무기 김정은이는 이제 핵은 협상 대화 상대가 아니다. 우리는 이제 완전히 핵무장한 국가로 선포해버렸어요. 그러면서 문재인 보고 너 쓸데없는 중재자 꼴값 떨지 마라. 네 할 일이나 똑바로 하고 비아냥거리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무슨 엊그제 개망신 당했죠. 정의원 안보실장이 미국 가서 어렵사리 트럼프 대통령 만나고 산다는 말이 김정은 생일 친서를 전달해 주라고 부탁받고 왔다 그랬어요. 그게 북한 김계관이 뭐라고 그랬어요? 똥 까는 소리 하지만 우리 이미 미국으로부터 받았어. 기가 막히고 부끄럽게 짝이 없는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문재인 평화 프로세스가 맞다고 따라갈 겁니까? 이들은 이번 4.15 총선에서 개헌선까지 확보해서 고려연방제 개헌, 김일성이가 그토록 우리를 막기 위해서 내세웠던 고려연방제 개헌을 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이 작년 연말에 공수처법 연동형 비례제, 금년 초에 검경수사권 조정 이 세 개의 악법을 그냥 통과시켜버렸습니다. 여러분, 그걸 막아야 될 저 자유한국당 자기 보수의 등에 칼을 꽂아서 탄핵을 시킨 데 동조하던 저 쓰레기 같은 보다 못한 놈들이 겉으로 막는다고 흉내만 내다가 결국은 다 통과되어버렸어요.
우리 국민들이 깨어나야 합니다. 부산 시민들이 깨어나야 하는 거예요. 지금 전라도 국민들도 깨어나고 있어요. 전라도 광주 지식인 24명이 이제 문재인 따라가던 다 죽게 생겼다고 궐기하고 나섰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부산 시민 여러분 뭐 하는 거예요? 오늘 자랑스러운 제가 나온 서부 경남 명문 진주고등학교 동문들 오늘 많이 왔어요. 여러분, 우리 동문들에게 박수 한번 해주세요. 전부 일어나세요. 이제 배운 자들이, 가진 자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여기 모인 애국 국민들은 전부가 다 서민들입니다. 대한민국을 잃어도 잃을 것이 없는 분들이에요. 그런데도 3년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태풍이 부나 매주 토요일 날 이 조국 대한민국을 지켜서 후손에게 물려주자고 이렇게 이렇게 싸워왔습니다. 우리 공화당 유일한 국회의원 조원진 의원이 우리와 함께 합류해서 3년간 싸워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허평환이 우리 이기태 의원, 서석고 변호사, 우리 대부산의 한상수 비롯한 우리 지도자들이 합류했고 우리 박태우 교수도 왔고 남경주 교수도 왔습니다. 앞으로 많은 애국지사들이 우리 공화당에 속속 입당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조원진 대표를 중심으로 똘똘 뭉쳐서 반드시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겠습니다. 억울한 박근혜 대통령을 구해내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더 훌륭히 만들어서 자유통일을 이루는 선봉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이 목숨 걸고 싸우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부산이 일어나면 대한민국을 지킵니다. 부산 시민들이여, 우리 공화당 함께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만들어내자. 자유통일 이룩하자. 감사합니다. 오늘 부산까지 와주신 애국국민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